자, 선수입니다. 이 상대 후수 기마 이 원앙마 차림 갈게요.
자일리톨 2,000원.
아, 예. 그 2,000원짜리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 판 그 타이슨 권법입니다. 이 상대분은 이런 분이고요. 마진출. 자, 포가 넘고. 자, 중앙에 조를 열고요. 자, 이 상이 그 나간다. 좋아요. 나감으로 해서 이제 병이 걸리고. 자, 한 칸 빠지면은 이 대응수 이거 나와야죠. 아, 이 발 빠르게 치고 이 공격 이제 하겠습니다. 자, 취하고요. 자, 차 진출. 자, 이렇게도 둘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요. 이 마 한번 달라 하고, 그 장군 치고 이 끼우는 수단이 존재한데요. 좀 실리적으로 갈까요? 예, 좋아요. 자, 손에 그 안 보기 위해서 이 상대가 이 궁중만 이제 선택해야 되는데, 보겠습니다. 자, 이 궁중만 이제 할 것인가? 아, 그래요. 실리적으로 이제 가겠다. 저는 이제 공격입니다. 계속 나가서요. 이거 장군 치고. 야, 그 상대가 지금 이 보는 게 그거예요. 이 상이 나와서 자, 차를 쫓고 이런 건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예, 좋아요. 자, 마 진출. 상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? 그래요. 이 차가 피하고 이 병을 이제 걸고요. 다음에 이 포가 넘어서 이 과연 이거 때릴 수 있습니까? 이 그 얘기죠. 치는 순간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? 이 기마가 이제 하나 이게 들어갑니다. 자, 그 여기까지 이제 뭐 생각 못했을 겁니다. 이 상대분이. 아, 칩니다 이거. 자, 이 받아줍니다. 이거 어떻게 대응할까요? 이 상을. 아, 이거 아까우니까 이거 한번 받아주겠습니다. 저는.
자, 이 까다롭죠, 이거. 이 마음 같아서 이거 한번 치고 싶은데. 자, 포로 친다. 예, 좋아요. 예, 예상했습니다. 예, 좋아요. 자, 잡고요. 이 난타전이 이제 되는데, 잡아요. 자, 넘어서 이제 방어하고. 자, 마가 이제 걸렸는데, 그 맷집으로 이제 커버하고 이 포 하나 잡겠습니다. 이게 성립이 되죠. 자, 알아서 하십시오. 이제 그 얘기고, 저는 이 포 하나 잡겠습니다. 그 얘기입니다. 자, 아, 이걸 친다. 이거 치고, 이 차로 이거 치고, 이게 있나요? <laughs> 아, 이거 보겠습니다. 재밌네, 이번 판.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이 칩니다, 이 상대가. 자, 이거 하나 더 내주겠습니다, 그러면. 이 맷집으로 다시 한번 버티고. 자, 이 상납이다, 계속. 잡고요. 취하고. 아, 이 화끈한 이 난타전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참 좋아하는 장기죠, 이런 장기는. <laughs> 아, 그래요. 이거는 한번 이거 받아주고, 이거 잡고요. 아, 올려서 가일수한다. 자, 취하면은 잡나요? 이 잡아서 이 별 이상인지 없는 것 같고. 자, 이 자리 빠지면은 이 뭔가 좀 수가 날 듯도 한데, 이 장기가. 자, 그냥 이 모을까, 이 모으는 정도? 예, 모으면 이 대차 이거 안 됩니다.
자, 상이, 마가 나가서 이제 공격하겠습니다. 아, 그 자리요? 틀었어? 자, 이 빠지면은 이 자리 가면은, 자, 여기 가서요, 이 모양을 좀 안 좋게 이제 만들어 놓고, 자, 이 궁이 다시 와라. 아, 이 궁이 이제 안 올 것 같고, 그 사가 이 자리 간다. 아, 진짜 이 모양이 굉장히 사나, 어? 아, 상이 가는 게 있었어? 아, 이 그런 게 또 있었나요? 아, 상이 있었나? 그렇게 가는 게? 예, 좋아요. 이 자리 가면은 이 살을 이제 올린다. 아, 마음에 이거 안 드는데. 자, 이 마보다 지금, 지금 이 타이밍이 아니에요. 지금 이 차가 이 움직일 타이밍이지. 자, 이거 장군 이거 한번 치겠습니다. 여기는 이 정수로 이제 안 보이고, 자, 올리면 이거 장군 친다는 얘기고요. 그래요. 이렇게 올려놓고, 자, 지금 이 포가 이제 활약을 좀 할 타이밍인데, 이 그 전에 이거 하나 이거 잡고 가겠습니다. 이 사 하나 취하고, 예. 자, 이거 나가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자, 이 포로 할까요? 자, 이 포가 이제 움직인다. 아, 이게 나간다. 예, 이 포로 이제 하겠습니다. 포가 이 기포 가면은 이 괜찮아 보입니다. 그렇죠? 아, 이 단단하게 이제 두겠다, 이쪽을. 예, 좋아요. 차 한번 이 쫓나요?
아, 이분도 잘 두시는 분인데, 아, 미리 이제 빠진다. 예, 좋습니다. 이렇게 넘으면은 이 장군 이거 한번 이 친단 얘기인가? 예, 그 내리면은 이게 상장 이거 친단 얘기고, 그 사로 이제 봤습니다, 제가. 자, 그 상이 이렇게 뜨나요, 이 자리? 자, 이 띠으로 해서 이 마가 이거 하나 들어가니까 좀 불편하죠? 자, 이 굴복입니다. 이거 이 굴복 이제 해라. 이 차가 가서. 자, 근데 이게 이 다음 수가 이게 안 좋죠? 이 마가 이 띠으로 해서 이제 상이 이제 하나 이 들어갑니다. 좀 어렵지 않을까? 차를 이렇게 먼저 쫓는다. 이 그 전에 아, 내줍니다. 예, 강공이죠? 자, 취하고, 예, 다시 장군이 나오고. 자, 이 몸빵 이제 해야 돼요. 이 다시. 예, 잘 뒀습니다. 자, 한번 이 보겠습니다. 이 51수 질문 이제 들어왔는데, 이 보도록 이제 하겠습니다. 자, 51수에 제가 이렇게 모았는데, 이 모으지 말고, 자, 상으로 이렇게 병을 취하 이 장군 진행 이제 보여주세요. 예, 좋습니다. 예. 자, 이 얘기입니다. 자, 이 장군에 이제 어떻게 그 둘 것인가. 자, 이 상장이니까 이 잡아야겠죠. 근데 취하고, 나중에 뭐, 이 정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그 차가 이 띠으로 해서 이득을 좀 봐야 되는데, 이 다른 건 이제 없고. 자, 이렇게 그 장군에, 그래요. 이 틀고. 그러니까 이 결과적으로 이제 뭡니까? 자, 이 한 칸 이렇게 빠진다? 아, 한 칸 빠져서 이 장군, 아, 한 칸 빠져서 이 차를 이렇게 잡자. 이거는 그건 이제 안 되는 얘기고. 자, 이거 이렇게 말씀 이제 하는 거 아닙니까? 이 수를.
자, 이렇게 그 장군을 친다. 아, 물론 이게 가능합니다. 이수도. 그리고 아마 이런 식으로 두지 않을까? 자, 살을 이렇게, 차는 이게 잡기가 이제 어려워요. 이 사 하나 이 잡죠, 이러면은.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, 좀 더 이 극단적으로 이제 두겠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 몸빵을 이제 한다. 차를. 자, 이거 역시 그 둘 수도 있는데, 취하면은 이거 취하겠다. 그렇죠? 그 차가 이렇게 살을 이렇게 잡고, 근데 이렇게는 그 안 둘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이 차 하나 이 잡자 이러면은 그 마로 이렇게 받는 정도 둘 것 같아요. 예. 그렇죠? 이 정도 그 예상해 봅니다. 예, 좋아요. 그래도 이 아주 뭐 이렇게 나쁘지가 않은 수예요. 예. 이 좋은 수 잘 봤습니다. 자, 이번 판은 그 여기까지입니다.